허리 아프지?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파서 아주.
이게 제일 비싸. <laughs> 이거 그래서 미리 심어놨어. 어? 그래서 백합이 아마 조금 있으면 꽃대가 올라올 거예요. 백합이 한.
어, 우리가 이십일 년도에 거점 승인을 받아가지고 이십삼 년도부터 역량 강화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리고 역량 강화 사업 중에 저희가 전문가 양성반이 있거든요. 그 양성반에서 저희가 가드너 그 전문가들을 육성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가드너 활동가 분들이 작년에도 경관 사업으로 좀 차부, 차부 건축 한번 했고, 이번에 올해는 가드너 분들께서 우리 송산의 관문인 교통섬을 미관 개선해보자 이렇게 뜻을 모아가지고 우리 가드너 분들이 직접 사업 계획 짜고 설계, 교통섬에 대한 설계 도면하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올해 지금 건물이 착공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올 연말에 이제 준공이 되고 내년에 본 사업이 들어가면은 저희 가드너 분들을 더욱더 그 배후마을 쪽으로 각 마을도 뭐 회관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정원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분들이 또 정원 관리사 교육을 받고 자격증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계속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